단타 매매를 좋아하고 잘하고 싶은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운명을 바꾼 돌파력입니다. 오늘은 12월 2일 특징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뉴스 내용은 그대로 전달해 드리고 저는 여러분이 시장을 이해하기 편하도록 정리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종목은 프로티나인데요. 프로티나 한 줄 요약 먼저 진행하겠습니다. 프로티나는 단일 분자 단백질 상호작용을 분석하는 세계 1위 SPID 플랫폼으로 항체 발굴 속도가 경쟁사 대비 압도적으로 빠르다고 합니다. 이 기술은 비만, 항암, 자가면역 등 적응증 제한 없이 확장이 가능하고 내년부터 기술 이전 등 실질적인 성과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평가입니다. 해외 경쟁사가 몸값이 3조에서 4조 원 정도로 평가된다고 하는데요. 프로티나는 실제 데이터 기반 기술 기업으로 차별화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팬오션입니다. 팬오션은 BDI 관련 이슈로 이제 좀 급등을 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벌크선 운임지수 BDI가 연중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자, 이 팬오션 같은 종목들이 또 관심을 받았는데요. 특히 대형선 케이프사이즈 운임이 연초 대비 236% 치솟아서 상승세를 이끌었고요. 중국의 철광석 수입 증가와 아프리카 시만두 광산 물량 확대가 내년까지 강세를 지속시킬 것으로 전망된다는 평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현대오토에버입니다. 현대오토에버는 엔비디아 GPU 초도 물량 국내 유입 소식이 전해지면서 급등을 했는데요. 현대차 그룹의 AI, smart factory, robotics 투자 확대가 본격화되면서 현대오토에버가 그룹 내 핵심 인프라를 담당하는 수혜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GPU 기반 신사업 확장 기대감도 반영되면서 자, 오늘 수급이 몰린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코오롱모빌리티 그룹입니다. 코오롱 모빌리티 그룹은 이제 오너가의 지분 매입 소식 때문에 오늘 좀 관심을 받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코오롱 오너 4세 이규호 부회장이 계열사 지분을 처음으로 직접 매입했고, 이로 인해서 그룹 내 지배구조 개편 기대감이 커지면서 주가가 지금 시장에 좀 반응을 하는 그런 모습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노테크입니다. 이노테크는 이제 애플과 삼성의 수혜주로 지금 여겨지고 있는데요. 이제 검사 장비 관련 이슈입니다. 이노테크는 애플의 첫 폴더블 폰 아이폰 폴드 양산이 지금 임박해 있고, 삼성전자도 3단 접이식 trifold를 공개했는데요. 이로 인해서 삼성 디스플레이의 폴더블 OLED 신뢰성 검사 장비를 독점 공급하는 이노테크가 주목받은 하루입니다. 이노테크는 차세대 slidable 그리고 rollable 장비까지 공동 개발 중이고요. 2027년 신규 공장 완공 시 capa는 3배 정도 확대가 예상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태성인데요. 태성이 글로벌 RF 아날로그 반도체 리딩 기업 A사의 케미컬 세정 설비를 처음 공급합니다. 이 뉴스 같은 경우는 이미 좀 한 일주일 전부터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던 뉴스이고요. 가장 최근에는 이제 새롭게 나온 이슈는 없어서 일단 과거 이슈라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지금 태성은 이렇게 한 줄로 요약을 할 수 있는데, 기존의 PCB 중심이던 사업을 넘어서 반도체 그리고 어셈블리 공정 장비 시장으로의 첫 진입을 의미하고, 향후 동종 라인 그리고 후속 공정 확대와 글로벌 레퍼런스 확보를 통해서 새로운 매출측을 만들 전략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 밑에 요 한 줄 요약 부분을 좀 참고를 해서 종목 선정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큐렉소입니다. 큐렉소는 인도에만 의존하던 그런 사업 구조에서 짝퉁 로봇 사태 이후에 매출 구조를 완전히 갈아엎었다고 하는데요. 일본, 대만, 러시아, 브라질 등 신규 시장이 본격적으로 열리고 있고 FDA 그리고 CE 인허가도 임박해서 글로벌 확장이 본 궤도에 올랐다는 평가입니다. 올해 로봇 판매는 80대 수준으로 반등하며 메릴 사태를 사실상 극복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삼성 에피스인데요. 삼성 에피스는 자, 이렇게 한 줄로 요약을 할 수 있고, 삼성바이오에피스 같은 경우는 이제 암젠의 데노수맙 기반의 약물 프롤리아, 엑스지바의 바이오시밀러인 오보덴스, 에스브릭을 유럽에서 직접 판매합니다. 10년간 축적한 유럽 시장 경험을 바탕으로 포트폴리오를 10종까지 확대했고요. 면역, 종양, 안과, 혈액 분야까지 제품군을 넓히면서 유럽 내 상업 활동을 강화할 계획입니다.
시장 확대, 짧게 이야기하자면은 시장 확대 기대감으로 급등했다 라는 정도로 해석을 할 수 있겠고요. 산일전기는 AI 데이터 센터 수요 확대 기대감, 이런 식으로 한 줄로 요약을 할 수 있는데 거의 비슷한 이제 이슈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AI 랠리 재개 기대감 속에서 데이터 센터 전력 수요 증가 전망이 부각되며 LS 일렉트릭을 비롯해서 이제 오늘 전력 전선 중전기 종목들이 이제 상승을 했죠. 미국 반도체주 강세와 금리 인하 기대감도 이제 투심을 끌어모으는데 한 역할을 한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삼영엠텍입니다. 네, 삼영엠텍 한 줄 요약은 아래와 같이 요약을 할 수 있는데, 한국과 미국이 원자력 그리고 조선, 핵추진 잠수함 분야까지 실무 협의체를 조속히 가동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조선, 핵잠 관련 공급망 논의가 공식화되었고요. 그래서 관련 업종이 이제 좀 주목을 받는 가운데 선박 엔진 핵심 구조재를 국내 조선사에 공급을 하는 삼영엠텍이 오늘 강세를 보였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자, 오늘 특징주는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고정 댓글에 네이버 카페에도 들러서 당일 매매 복기와 정리된 글들을 함께 봐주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오늘 이제 모두 오늘도 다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운명을 바꾼 돌파력이었습니다.